또 확인하시고, 아까 드린 오케스트라 그 배치도에서 어디에 이 금관 악기들이 앉는지도 또 확인해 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마지막 남은 또 하나의 악기 종류가 뭐죠? 타악기. 타악기는 퍼커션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타악기. 타악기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다 공부를 또 해보신 다음에 역시 오케스트라에서 맨 뒤쪽에 있죠? 어딨나 확인을 해보세요. 근데 악기가 악기인 것만큼 이렇게 그림 보고 그림만으로 알고 이름만으로만 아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반드시 이 악기가 무슨 소리를 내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게 음악과 관련된 진짜 수업이 되니까요. 제가 그 사이트를 드려요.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그 악기를 클릭하면 그 악기의 연주 소리가 딱 나오거든요. 굉장히 좋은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니까 이걸 풀어보신 다음에 반드시 들어가셔서 전부 다 악기 소리를 아이와 함께 이렇게 들어보시면 훨씬 효과 좋은 음악 공부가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각자 각각의 worksheet로 공부를 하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 mini book 같이 이제 책으로 아예 이걸 한 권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페이지가 있어요. 들어가셔갖고 이걸 하시면요, 이게 전부 다 쫙 프린트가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모양대로 이렇게 퍼커션 자르셔서 이렇게 예쁘게 자르셔가지고요, 각 페이지마다 하시면 이렇게 딱 표시가 나죠. 그래서 딱 음악 공부 책이 한 권 생깁니다. 그래서 요것도 표지만 붙여드릴게요. 사이트 들어가시면 마찬가지로 이제 현악기, 목관악기, 금관악기, 타악기 그 공부지만 한 권의 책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 집에 갖고 계시면 영어로 된 음악 책이 하나 생기잖아요. 그래서 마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는 악기였고요. 이번에는 악보 관련된 영어 단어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악보를 보면 만국 공용으로 통하는 그 악보에 쓰는 기호들, 음표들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또 모양은 같아도 부르는 이름은 다 언어마다 틀려서 이번에 영어로 그 어떻게 부르는 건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이제 악보에 나오는 기호들의 이름을 어떻게 부르냐면 music notation이라고 그래요. 이 music notation 자체가 이제 이런 기호들, 이런 음들을 어, 이런 모양들을 다 뭐라고 말하나 그런 얘기죠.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거는 이제 stave인데 stave는 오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 stave죠. 그 다음에 clef는 음자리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굉장히 기본적인 단어예요.
보세요. 이제 이 지금 요걸 뭐라고 부르는지는 다 배우셨죠? 높은 음자리표예요. 그거를 treble clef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T가 있는데 제가 지워줬는데요. 이거 이제 높은 음자리표예요. 이제 요거를 다 읽어보시면 그리는 순서가 설명돼 있죠. Begin at the bottom of the clef. Clef 맨 밑에서 시작해서 그 clef가 어디냐면 below the staff예요. 그러니까 staff는 staff 있잖아요. 이 오선의 줄 하나하나거든요. 그게 staff가 여러 개 쓰면 staves고요. 그러니까 요 오선 제일 밑에 below니까 아래까지 내려와서 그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trace over the dot. trace는 점선 위를 따라서 그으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보면 이제 연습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Practice drawing the treble clef. 아까 treble clef가 바로 이 높은 음자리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또 연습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name the note 그랬는데 note가 바로 음표죠. 여기 음표들이 이렇게 있죠. 근데 요거를 이제 도레미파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미국식으로 도가 C거든요. 그래서 C로 출발해 갖고 요거를 이제 쓰시는 건데 음악 시간에 이제 배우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하시면 요거가 이제 요게 도죠. 그러니까 요게 C죠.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이거는 B, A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쭉 하셔야 되는데 이제 음악 그 수업을 하셨던 학생은 이게 좀 수월하고 아니신 분은 C, D, E, F, G 그 다음에 다시 A, B, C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해보시고요. 또 높은 음자리표만 하면 악보를 다 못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아주 깊이는 안 할 거예요. 이제 기본적인 것인데요. 낮은 음자리표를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bass clef예요. 여기서는 treble clef와 높은 음자리표였죠. 이번엔 낮은 음자리표 표를 하는 거죠. 이제 어, 뭐 이거를 다 전부 해갖고 완벽하게 하려면 이제 굉장히 좋은 음악 공부이긴 하지만요. 이제 영어를 기준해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요, 요 정도, 요걸 열심히 읽으시고 방향을 설명하는 말을 이해하시고 열심히 따라서 그리시는 연습을 이제 해보시면 좋겠어요. 낮은 음자리표를 해야 같은 경우는 이제 라가 C가 되죠. 그래서 요거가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있기 때문에 요걸 보시고 요걸 쓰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도 또 이제 몇 가지 더 영어 공부를 해볼 수 있는 자료인데요. 이제 여기는 이제 노트를 그리는 거예요. Drawing note. note가 음표거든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글씨는 작아도. There are two types of note heads. Head가 이제 요 동그란 거 있잖아요. 우리가 보, 보통 이제 그 음표에서 콩나물 머리라고 하는 그 부분이죠. 한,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오픈이에요. 이렇게 하얗게 된 쪽을 오픈이라고 부르고, 이건 이제 까맣게 칠해진 걸로 closed note가 되거든요. Notice는 뭐냐면 이제 잘 알아보래요. That both are, 둘 다 oval shaped. 동그란 게 아니라 타원이래요. 그 다음에 lean은 이제 약간 기울어져 있는 거죠. Slightly to the right. 오른쪽으로 약간 기울여서 그리래요. 그러니까 음표 그릴 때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약간 오른쪽으로 이, 이런 식으로 그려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동그랗게 하지 말고 이렇게 oval에 오른쪽 기울게 그려라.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drawing note head 읽어보면 마찬가지 설명이고요. 어, 읽어보고 또 이 시키는 지시대로 이제 여긴 closed note 그리는 방법, open note 그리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또 그려보도록 하세요. 이것도 역시 어, 기초적인 얘기예요. Stem은 뭐냐면요. 원래 stem은 이제 가지, 뭐 꼭지 그런 말이잖아요. 여기서는 당연히 이제 이렇게 head가 있으면 이 가지, 이, 이거.